자연을 사랑하시는 분이라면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립니다. 붉은 병꽃나무는 연분홍 또는 붉은 꽃이 병 모양처럼 피어나는 봄 야생화 관목이에요. 팥꽃나무, 병꽃나무, 조선금대화라고도 합니다. 산지에서 자라요. 밑부분부터 많은 줄기가 올라와 큰 포기를 이루며 어린 가지는 모서리 위에만 털이 있어요. 높이는 2에서 3m까지 자랍니다. 학명은 바이겔라 플로리다이며 분포 지역은 한국, 일본, 중국입니다. 꽃은 5월경 잎보다 먼저 또는 함께 피어요. 꽃받침은 중간 정도까지 갈라지고 털이 거의 없어요. 화관은 길이 3에서 4cm로 중앙에서 갑자기 넓어져서 깔때기 모양으로 되고 끝은 5개로 갈라져서 뒤로 젖혀집니다. 열매는 삭과로서 길이 12에서 20mm이고 잔털이 있으며 종자의 날개가 없어요. 관상용으로 심습니다. 잎은 타원형, 길이 5에서 10cm입니다. 가장자리에 뾰족한 톱니가 있어요. 줄기는 여러 줄기가 사방으로 퍼지며 자랍니다. 노화되면 껍질이 벗겨집니다. 한국 자생관목 중 하나로 산과들의 양지바른 비탈길 숲 가장자리에 주로 자랍니다. 여러 해 동안 자라며 군락을 형성하며 꽃은 점차 색이 진해지기 때문에 한 그루에서 여러 색상의 꽃이 공존해요. 봄에 붉은 꽃이 병처럼 피는 한국 자생의 관목이며 한 그루에서도 여러 색상이 공존하는 꽃의 색 변화가 매력적입니다. 강한 생명력과 아름다움으로 정원이나 야생화 조경에 적합하며 자연스러운 분위기 연출에 탁월하여 관리도 쉬워요. 구독, 좋아요, 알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